1월 29일 리안에어 아침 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직원 상호 간의 예의가 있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그 다음 구호제창 하겠습니다. 구호제창.
구호제창. 리안에어는 최고의 기술과 최선의 서비스, 최신의 스타일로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노력하는 곳입니다. 인사와 대답은 웃음과 함께 합시다.
마음가짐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자.
최선을 다할 수 있다.
계획과 목표를 머릿속에 그리자.
할 수 있다.
성실한 자세와 밝은 미소를 생활화하자.
생활화할 수 있다.
항상 배움의 자세 속에 아름다움을 창조하자.
창조할 수 있다.
미용인의 궁지를 갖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자신하자.
자신할 수 있다.
접객 시 친절 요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고객님.
환영합니다, 고객님.
고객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두피 예약하셨습니까?
두피 예약하셨습니까?
고객님 차 한잔 준비해드릴까요?
고객님 차 한잔 준비해드릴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객님 오늘 스타일 너무 잘 어울리세요.
고객님 오늘 스타일 너무 잘 어울리세요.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손톱 좀 정리해주세요. 네. 네. 명찰 꼭 달아주시고요. 네. 그 명찰 꼭 달아주시고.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공지사항 전달하겠습니다. 사전 예약에 대해서 올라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쿠폰 활용에 대해서는 신규 고객님들 재방문하시게끔 결제하시고 나가시기 전에 이제 꼭 챙겨드리면 되시겠고요. 두 번째로 사전 예약에 있어서는 다음번 오실 날짜를 반드시 20일 주기로 맞춰서 예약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두피 관리에 있어서는 두피 티켓팅 고객님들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자주 오시게끔 예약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네, 금일 일정 사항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오전에 이제 진 선생님 오전에 예약이 조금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인턴분들은 같이 오전에는 좀 서로 잘 협조해 주셔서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저희 정화 선생님 예약이 좀 많이 있으시니까 뭐 작업 없으신 선생님들도 중간중간 잘 도와서 식사도 잘 챙겨주시고 서로 잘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저녁에 저희 전체 대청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녁 스케줄 잘 참고하셔서 예약 사항이나 이런 거에서 같이 잘 다 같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성공하는 습관 5가지 하겠습니다. 미소, 언어, 행동, 불평, 불만하지 않기,
미소, 언어, 행동, 불평, 불만하지 않기,
힘들다고 말하지 않기,
힘들다고 말하지 않기,
S그룹의 인재상 하겠습니다. 고객을 편안하게,
고객을 편안하게, 고객을 아름답게, 고객을 행복하게.
고객을 아름답게, 고객을 행복하게,
우리는 하겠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안 되는 이유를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안 되는 이유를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말합니다.
우리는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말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2015년 1월 29일 리안헤어 아침 조회를 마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웃으면서 일합시다.
행복하세요. 웃으면서 일합시다.
네, 공지사항 댓글 달겠습니다. 네, 댓글 다 다셨으면 네이버에 연관 검색어 할게요. 네이버에 범계 미용실 처음에 치시고 그 다음에 범계 미용실 추천, 그 다음에 리안헤어 범계 3호점까지.
네, 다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건의사항 있으십니까?
선생님들 개인 추레이 쓰시고 좀 뒷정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레이 꼭 쓰시면 뒷정리 좀 꼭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저희 그 히터를 틀면은 뒤쪽 라인이 공기가 막혀 있어서 되게 더워요. 그래서 온도를 너무 이렇게 높게 책정해 놓으면은 많이 숨 막히니까 22도 이상 올라가지 않게 너무 마음대로 올리지 말고 신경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1일 목표 받으신 거에 대해서 어떻게 영업하실 건지 네, 말씀 좀 해주세요.
저는 오늘 목표가 지금 60만 원 정도 되고요. 오늘 예약이 돼 계신 고객님 중에 정액권 소진이 오늘 다 끝나시는 고객님이 한 분 계세요. 그분에게 제가 이제 30만 원이나 50만 원권 정액권 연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 오시는 고객님 중에서 클리닉을 항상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에게 클리닉 그 티켓팅을 추천을 해서 티켓팅으로 연결시켜서 오늘 목표 달성을 할 생각입니다.
네. 또?
저는 한 45만 원 정도 되는데 일단 소개 고객님 예약돼 있어서 일단 소개 고객님을 정액권 30만 원짜리 일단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커트 고객님을 조금 화학 시술로 전환해서 오늘 목표 달성할 수 있게끔
네, 이상입니다.